세명 가겠습니다. 첫 번째 섹션, 오른발, 오른쪽, 다이오날, 대각선 방향으로 도로시스텍, 보드, 이하인드 보드스텍, 왼발 왼쪽, 다이오날, 대각선 방향으로 도로시스텍, 왼발, 보드, 이하인드 보드스텍, 오른발, 앞으로, 보드라 뒤로, 백락, 리커버, 크로스 스텝 스템. 세션 2, 왼발 왼쪽 옆으로 사이드랑 리커버, 세일러 4분의 1턴 왼쪽으로 4분의 1턴 비하인드 오른발, 투게더, 왼발, 포지 스텝 오른발 앞으로 포워드 스텝 왼쪽으로 피온 2분의 1턴 다시 왼쪽으로, 소플, 2분의 1 턴 왼쪽으로 40m 오른발 사이드 왼발 트리더 다시 왼쪽으로 4 0터 오른발 빼 섹션 3 왼발 뒤로 빼 왼발 앞으로 보드라 리커버 왼쪽으로 2분의 1턴 왼발 포드 스텝 세션 4 오른발 앞으로 포드 스텝 왼쪽으로 피고 4분의 1턴 오른발 크로스 셔풀 사이드 만보 스텝 왼발 왼쪽으로 사이드 만보 투베더 알겠습니다 섹션 o n n 파이. 아홉번째 월에서 열네 카운트까지 하시고 세븐 앤에이 카운트의 엔딩이 있습니다. 고요세븐앤에잇카운트에서는오른발